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 대표입니다. 자, 시월 이십칠일 새로운 또 한 주 월요일이 시작됐는데요. 자, 오늘 여러 가지 좀 빠른 소식들이 많이 있습니다. 현재 삼성전자 보시는 것처럼 드디어 십만 전자 도달을 했고요. 근데 이제는 전, 정말 저 같은 경우는 크게 감흥이 없습니다. 워낙에 십만 전자라는 걸 당연히 갈 거라고 좀 생각하다 보니까 오히려 좀 감흥이 좀 떨어졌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오히려 저 같은 경우는 이 코스피 시장이 사천 포인트를 또 도달했다는 게 굉장히 크게 와닿는 것 같습니다. 정말로 역사적인 굉장히 큰 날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현재 코스피 사천삼십팔 포인트 아침부터 갭상승으로 시작하더니 굉장한 강한 상승 흐름이 또 나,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그 속에서 삼성전자도 지금 보셨던 것처럼 이 십만 전자를 드디어 도달했는데요. 지난 미증시가 금요일날 미증시가 씨피아이 지표 발표와 함께 급격히 상승 흐름이 나오면서 특히나 뭐 에이엠디라든지 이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 기술주들이 강한 상승 흐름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나라 또한 마찬가지로 좀 강한 흐름이 연출되고 있고, 지금 반도체주들이 또 강한 흐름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현재 기본적으로 삼성전자가 십만 전자를 이미 돌파를 했다라고 볼 수가 있고, 십만 전자가 지금 잘 안착하고 있는 흐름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장 초반부터 빠르게 도달하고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지금 삼성전자 보시게 되면 아침부터 십만 전자 도달한 이후에 지속적으로 상승 흐름이 유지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추가적인 이 오후 시장까지도 더 다시 돌파 흐름까지도 나오려고 하는 모습들. 자, 기본적으로 이렇게 봤을 때 얼마까지 그럼 우리가 삼성전자를 더 지켜볼 것인가 라고 하는 거죠. 지금 너무나도 강력한 상승 추세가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라도 섣불리 팔기보다는 우리가 지속적으로 이 상승 흐름 속에서 수익률을 극대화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이따가도 말씀드리겠지만 현재 저 매수 신호 같은 경우 외인이나 기관들이 살 때마다 이 매수 신호가 나오고 있고, 중간중간마다도 계속해서 이 매도 신호가 파는 시점에서 각각 사고 팔고를 반복적으로 행하면서 우리가 수익을 계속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도 마찬가지로 매도 신호가 나올 때까지는 지속해서 가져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일단 삼성전자가 어디까지 갈 건가 라고 하는 또 그런 기대치가 있겠죠. 기본적으로 현재 보시게 되면 좀 여러 가지 좀 상승이 우리가 목표치를 분석하는 데 있어서 이 마디 분석을 좀 해야 되는 것들이 있어요. 자, 그래서 기본적으로 보시게 되면 현재 십만 전자가 딱 걸리는 위치였는데 드디어 돌파하는 시점이 나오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라도 십만 전자 돌파해서 현재 그 다음 십만 팔천 원, 그리고 나서 더 위에 자리도 더 있습니다. 분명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첫 번째로는 이 위에 자리까지 보고 있는 것이고, 그 속에서는 매수 매도 타점을 좀 잡는 것들이 중요할 수 있겠다라는 거죠.
자, 그럼 우리가 삼성전자 추가적으로 이 일 번, 이 번, 삼 번만 빠르게 살펴보고 우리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추가적으로 삼성전자가 더 올라갈 수 있는 재료가 있는 거야? 라고 보는 거고요. 자, 두 번째로는 그 재료가 있으면 그러면 주가가 끌어올릴 수 있을 만한 힘이 또 있는 거야? 라는 게 바로 이 수급이라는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러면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 건데? 라고 하는 게 마지막 세 번째라는 거죠. 자, 그럼 우리가 첫 번째 재료라고 하는 부분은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는 이 반도체에 대한 엄청난 큰 재료죠. 이 칠 년 만에 찾아온 슈퍼사이클에 대한 대시세가 지금 현재 분출되고 있다는 것이기 때문에 크게 재료에는 <laughs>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이번 주만 보더라도 경주에서 APEC 정상회담이 이뤄지게 되는데요. 자, 거기서 각각의 엄청난 많은 정상들이 참석하게 되고 또 기업의 씨이오들도 많이 방한을 하게 됩니다. 자, 그 속에서 엔비디아의 젠슨 황은 기본이고요. 그렇기 때문에라도 우리가 이재용 회장이라든지 뭐 최태원 회장 뭐 만남을 가질 거라는 건 당연합니다. 자, 그래서 주가가 지금 현재 밀리지 않고 있는 이유도 이러한 일정들이 있기 때문에 라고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럼 우리가 첫 번째 이 재료라고 하는 부분은 빠르게 살펴봤더니 어, 굉장히 좋은 재료가 계속 남아있다. 이번 주만 하더라도 이 APEC 정상회담이라는 것은 굉장히 큰, 굉장히 큰 이슈가 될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마찬가지로 트럼프 대통령과 뭐 시진핑 주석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럼 두 번째로 수급적인 부분입니다. 삼성전자가 주가가 더 크게 더 가기 위해서는 그만큼 뒷받침되는 자금력이 있어야 되는데 그만큼 투자자들의 관심이 지속적으로 들어오고 있느냐라고 하는 거죠. 자, 그래서 확인을 해봤더니 기본적으로 현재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외인들이 지분량이 굉장히 많습니다. 한 육십 퍼센트 가까운 지분을 가지고 가면서 많은 매수 물량이 지금 현재 보시는 것처럼 순매수 거래원 순위에 올라와 있는 이 일 위부터 현재 십 위까지가 전부 다 외국계 증권사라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죠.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골드만삭스 같은 경우는 지금 엄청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현재 십만 전자가 넘어가면서부터도 엄청나게 폭풍적인 매수가 들어오고 있는데, 자, 그만큼 현재 십만 전자에서도 매수를 한다라는 이유는 이 십만 전자 이상, 그 이상에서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자신이 있다라는 거죠. 자, 수급적인 부분 뭐 하나하나 살펴볼 것도 없이 골드만삭스 일 위라는 기업에서 현재 백칠십만 주라고 하는 오늘 하루만으로 매수가 엄청나게 들어온다라는 것만으로도 이 수급적인 부분은 벌써 게임이 끝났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 삼성전자 주가가 온도 삼 퍼센트대 상승 흐름이 나와주고 있는 건데요. 자, 그러면 우리가 두 번째 수급적인 부분도 크게, 어, 조건이 성립된다라고 보는 거죠. 자, 그러면 일 번과 이 번이 조건 성립됐기 때문에 마지막 세 번, 아, 그럼 이제 우리가 살 수도 있고 산 다음에는 팔아야 되는 시점들까지도 확인해 본다라고 했을 때 이 매도 시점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위쪽까지 올라가는 목표치를 보여드렸고 그 속에서 매도 신호가 나올 때까지 기다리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매수 신호는 어디서 나왔느냐 확인해 보면 기본적으로 최근의 흐름만 보더라도 자, 이날이었죠. 이날 같은 경우가 시월 이십이일이었습니다. 시월 이십이일 날 진입해서 추가적으로 현재까지도 우리가 지속적인 매수 보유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일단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것이 이 개인들과 외인들의 투자 수익률입니다. 개인들이 빠르게 설명드리면 개인들이 만약에 한 오 퍼센트 정도 수익을 냈다. 그 외인들은 기본 다섯 배 정도의 수익을 더 가져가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더 많이 벌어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개인들이 만약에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냈다? 그럼 외인들은 이거보다 다섯 배, 백에서 백오십 퍼센트까지 더 많은 수익을 가져가게 되는데요. 자, 이것은 왜 그러냐라고 말씀드리면 기본적으로 개인들은 어, 단기적인 수익률에 좀 만족하는 경향들이 많이 있습니다. 뭐 조급한 성격도 있고 성급한 부분들도 많이 있는데, 자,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저점에서 아무리 싸게 샀다고 해도 주가가 상승할 때 수익 실현을 합니다. 자, 수익 실현을 하고 그나마 거기서 딱 수익을 끝내고 마무리를 하면 다행인데, 주가가 내가 판 가격보다 더 많이 올라가게 되면, 내가 여기서 팔았는데 여기서 저점에서 사서 올라가서 팔았는데 주가가 더 올라가게 되면 이때부터 배가 아프기 시작해요. 내가 판 가격보다 더 많이 올랐다고 라고 생각해서 이 배가 아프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투자자들이 수익을 벌었음에도 불구하고 더 벌고 싶은 마음에 고점에서 다시 들어가게 되는 거죠. 자, 그러다가 주가가 조정을 받기 시작하면 오히려 이제 손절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벌었던 수익에서 까먹기도 하고 이런 것들을 몇 번 반복하니까 오히려 손실까지도 전환하는 거죠. 자, 하지만 외인, 외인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이 기업에 대한 펀더멘탈, 내적 가치 이런 걸 다 분석을 우리보다 훨씬 더 잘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신이 있는 거죠. 저점에서도 매수를 하고 올라갈 때도 계속 꾸준히 더 삽니다. 이들은 올라갈 때도 사고 내려갈 때도 산다라는 게 핵심이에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들에겐 수-, 손절이라는 게 딱히 없습니다. 왜냐하면 손절할 이유가 없으니까요. 주가는 지금 현재 분석을 해봤더니 더 갈 수밖에 없다라는 전망을 확신 갖고 있고, 그 속에서 이 저점 매수, 고점 매수를 양쪽으로 다 하다 보니까 주가가 실질적으로 시세 분출과 함께 또 마찬가지로 이들이 올라갈 때마다 주가를 더 사서 끌어올리기 때문에 이 맨 처음 밑에서 샀던 많은 물량이 굉장히 큰 수익으로 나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단순하게 생각해 보면, 아, 그럼 외인들이 살 때 사고 외인들이 팔 때 같이 팔면 그들의 수익만큼 같이 따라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면 지금 현재 제 차트 같은 경우 매수 신호가 각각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고, 반대로 마찬가지로 매도 신호도 이 반대적인 신호가 나올 때마다 외인들이 샀다가 중간에 한 번씩 또 팔아, 팔기도 해서 수익을 챙기고요. 또 계속해서 사고 또 중간마다 한 번씩 팔고 이런 것들을 반복적으로 사고 팔고를 하면서 지속적인 수익을 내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도 이 방송을 통해서 매수 매도 타점을 잘 말씀드리면서 수익을 잘 내고 있는데, 다만 아쉬운 건 뭐냐?
방송에서만 좀 제가 이 매수매도 타점을 잡아드리다 보니까 어, 영상을 뒤늦게 시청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대응이 좀 늦다거나 아니면 또 오히려 혼자 매매하시다가 손실을 보시는 분들이 또 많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는 이 방법을 좀 고민 끝에 바꿔봐야 되겠다. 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더 잘 되는 방법이 뭘까 생각을 해서 어, 매수매도 타점을 문자로 여러분께 좀 빠르게 보내드리는 방법하고요. 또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언제든지 확인해 보실 수 있게 이 텔레그램에 입장하셔서 많은 이 종목 자료와 또 매수매도 타점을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어, 잠시 제 개인 연락처를 좀 띄워드릴까요? 공일공 육이팔구 사사팔팔 번. 이곳으로 여러분들 삼성전자에 단 간단하게 삼성이라고만 단 두 글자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요. 한 분 한 분 제가 확인해서 어, 지금 이 텔레그램 방 같은 경우는 아무나 입장이 안 되기 때문에 한 분 한 분 확인해서 제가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문자가 삼성이라고 문자가 올 때마다 제가 연락처에 저장을 할 겁니다. 구독자님들이라고 한 분 한 분 저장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또 텔레그램 방에도 입장을 제가 안내해 드릴 건데, 자, 그러면 여러분들께 빠르게 이 단체 문자로 매수매도 타점도 보내드리고요. 텔레그램 방에도 이 매수매도 공유 타점이라든지 또 여러 가지 자료들 공유해서 올려드리니까요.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다만 이렇게 말씀드리면 혹시나 여러분들 중에 또 걱정하시는 게 이게 혹시 유료는 아닌지 돈이 드는 건 아닌지 걱정들 많이 하시는데요. 절대 그런 거 하나도 없습니다. 제가 어떤 대가성 바라고 한다거나 이런 거 절대 없고요. 여러분들이 그렇게 하실 것도 하나도 없습니다. 어, 굳이 뭐 구, 부탁드릴 게 하나 있다라고 하면 이 구독과 좋아요 정도 말씀드릴까요? 다른 건 뭐 할 때 해주실 게 하나도 없는데 그냥 구독과 좋아요, 지금 현장, 현재 영상 보신 거에 대한 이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됩니다. 어, 그만큼 얼만큼 많이 눌러주시느냐에 따라서 제가 힘이 나기도 하고 보람도 느낄 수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어, 지금도 라이브 방송 진행하다 보니까 지금, 어, 제가 아무 대가성 없이 이렇게 한다고 하니까 어, 그렇게 잘한다고 하면 혼자 하지 왜 이렇게 뭐 다 퍼주려고 하냐 또 이렇게도 말씀들 하시는데, 어, 제가 이렇게만 말씀드릴게요. 제가 어쨌든 이 주식 바닥에 한 십오 년째 있는데요. 내년이면 벌써 십육 년째가 되네요. 어, 그 중에 저도 이 십 년이라는 세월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손실만 봤었습니다. 하지만 이 손실도 손실인데 저는 이 십 년이라는 시간이 굉장히 좀 안타까웠던 시간이라고 생각하고요. 어, 그나마 저는 최근 오 년 정도 돼서야 수익을 좀 잘 내고는 있는데, 어, 지금 현재 수익 내고 있는 것도 저 혼자만의 힘으로 이렇게 올라왔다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어, 그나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유튜브 영상 때문에 있-, 가능했다라고 생각하는데, 잘한다고 하시는 분들 또 배울 것도 배우고 익힐 것도 익히다 보니까 최근 오 년 정도 돼서야 이제 수익이 좀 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저도 어쨌든 한 총 십오 년이라는 시간이 걸렸는데 여러분들 중에도 분명히 저보다 더 오래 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얼마 안 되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어, 하지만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은 딱 하나인데요. 이 외롭고 힘든 싸움을 최대한 오래 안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최대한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을 좀 단축시킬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개인 연락처도 열어드리고 있는 것이 여러분들이 좀 어려워하시는 거, 또 궁금하신 것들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하나하나 다 확인해서 또 도움드릴 수 있는 건 도움드리고 알려드릴 건 또 알려드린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 제가 지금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영상도 마찬가지로 어, 매매 전략이라든지 자료 같은 거 요청하실 수 있게 항상 준비해 놓고 있는데요. 영상 아래 보시면 더보기란 클릭해 보시면 제가 항상 이렇게 연락처도 띄워놓고 있고 이렇게 링크 하나 주소가 있는데요. 링크 주소를 그냥 클릭만 하시면 기본적으로 이렇게 작성 페이지가 하나 나옵니다. 여기서 간단하게 여러분들 성함이나 연락처 이런 것들, 또 여러분들 고민하고 있는 것들이라든지 상담받고 싶으신 종목들 있으시면 간단하게 적어서 제출하시게 되면 제가 하나하나 다 읽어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어, 크게 걱정하실 거 없이 제가 지속적으로 여러분들 좀 도움 드리려고 하는 부분들이니까요. 어, 또 마찬가지로 뒤이어서 나오는 내용도 여러분들 구독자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영상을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께 감사한 마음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보여드릴 자료는 찐 구독자분들과 이십팔만 구독자 달성 시까지만 선착순으로 공개됨을 미리 알려드립니다. 미국 우주항공산업의 변화와 투자 기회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현재 스페이스X 독점 체제가 종식됨에 따라 새로운 투자처와 유망주 분석을 좀 빠르게 해야 하는 상황이 왔습니다. 미국 정부가 한 기업만 기다리지 않겠다고 공식적으로 선언을 하면서 기존의 나사, 국방부 등이 스페이스X에 몰아주던 임무를 다른 기업들에게 분산하겠다는 소식을 전했는데요. 자, 우주항공산업은 민간 혁신보다는 정부 계약으로 자금이 움직이는 구조이며 과거 스페이스X가 나사의 계약을 통해 시총 오백오십 조의 거대 회사로 성장한 것처럼 정부 계약 수혜 기업의 주가 급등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어, 그래서 제가 발빠르게 자료 분석을 통해 가장 유력한 우주항공 투자처와 유망주 분석을 가져왔는데요. 자, 먼저 블루 오리진이라는 해외 기업입니다. 블루 오리진은 아마존 씨이오 제프 베이조스가 설립한 회사이자 스페이스X의 유일한 실질적 대항마로 손꼽히는 기업인데요. 나사 달 착륙선 계약으로 삼십사억 달러를 수주했고 궤도 로켓 뉴글렌 발사에도 성공했습니다. 하지만 현재 비상장 기업으로 직접 투자가 좀 쉽지 않은 상황인데요. 그래서 제가 앞선 두 종목을 좀 따로 준비했습니다.
한 종목은 해외 주식이고요. 다른 한 종목은 국내 우주항공 테마의 핵심 종목인데요. 어, 다만 현재 영상에서는 종목명을 좀 공개해드리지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그렇다고 알려드리지 않겠다는 것은 아니고요. 아까 말씀드린 구독자 이벤트로 선착순 분들께만 공개해드리고자 어, 보이시는 번호, 끝에 보이시는 번호로 공일공 육이팔구 사사팔팔 번으로 간단하게 우주항공의 단 두 글자 우주라고만 적어서 문자 한 통씩 보내주시면 어, 지금 보시는 자료와 함께 종목명을 보내드리니까요. 빠르게 확인하시고 여러분들의 포트폴리오 편입하시는데 연말과 내년까지 큰 수익을 좀 함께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종목명과 여러분들께 옆에 보이시는 종목을 그대로 준비해 뒀고요. 어, 종목을 여러분들께 빠르게 소개해 드리고자 이렇게 안내해 드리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긴 시간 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